여자들 왜 이렇게 곤색을 많이 신는 거야?
너 이거 빨리 신발끈 안 낄 거야?
빨리 껴줘.
아, 이거 나한테 껴달래.
아, 껴줘.
미쳤어? <laughs> 이건 왜 안 잘랐어?
그거 어떻게 따는 거야?
처음에 이거 달고 다녀.
아, 미친 거 아니야?
오프화이트처럼. <laughs>
<laughs> 오빠처럼 달고 다니네.
오프화이트처럼 달고 다녀.
킹타쿠 타쿠 킹타쿠 타쿠 킹타쿠 타쿠.
드디어 그렇게 염원하던 뉴발란스 구구이를 손에 쥐었습니다. 존버는 성공한다. KREAM에서 제품을 받았는데 제가 경험이 없어서 이런 인증 과정이 좀 재밌더라고요. 이 정품 인증서가 있습니다. 신발 양쪽에 이렇게 KREAM 태그이 두 개 달려있거든요. 검품 과정을 통과했다, 그런 뜻이고요. 뭐야, 이거 안 잘리는데? 이거 어떻게 빼? 뭐야, 이거 달고 다니는 거야? <laughs> 오프화이트야? 요즘 resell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. 거기서 스니커즈 플랫폼으로 최고의 주가를 자랑하고 있는 KREAM이 이렇게 정품 인증을 해주니까 정말 너무 편한 것 같아요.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신발 리뷰를 하셨기 때문에 저는 짧게 제 첫 느낌을 말씀드리면, 우선 생각보다 굉장히 가볍습니다. 오칠사나 구구육보다 볼드한 그런 느낌이잖아요. 무거울 줄 알았는데 전혀 무겁지 않고요. 착화감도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. 괜히 사람들이 호평을 하는 게 아닌 것 같고 장시간을 신고 걸어도 저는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사이즈가 생각보다 여유가 있는데요. 오칠사, 구구육 동 사이즈 대비 훨씬 더 편합니다. 구구육과 이렇게 비교를 하고 있는데 발볼이나 발등이 훨씬 더 높고 넓습니다. 발볼러, 발등러인 분들이 좋아할 만한 신발이지만 문제는 재발매를 안 해서 구하기가 힘들다는 거죠. <laughs> 재밌는 게 이 KREAM 플랫폼이 인스타그램의 스니커즈 버전이라고 할까요? 여러 발매 소식, raffle 소식도 빠르게 올라오고 다양한 스니커들 있잖아요. 좀 레어한 것들, 패션이나 착샷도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신발끈을 낄 건데 위에서 아래로 끼는 사람이 있고 아래에서 위로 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저는 변태처럼 이걸 꼭 확인하거든요. 자운드와 뉴발란스 콜라보 구구이에서 밑에서 위로 올리더라고요. 그게 더 이뻐 보여서 저는 그렇게 끼도록 하겠습니다. 아스토플러스는 잠깐 이제 치우겠습니다. 아래에서 위로. 아, 너무 이쁘네. 지금은 레귤러 핏의 진과 이렇게 매치를 해봤는데 여기에 목폴라만 입으면은 검정색으로 고 스티브 잡스님의 그런 패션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음, 지금 맨투맨에 구름한 조거 팬츠 이렇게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. 괜찮네요. 웬만한 뉴발 시리즈는 다 조거 팬츠랑 잘 어울립니다. 이 구구이는 완전 찰떡이고, 실착이 어려운 신발들 있잖아요. KREAM 가셔서 제품명 검색하시면 여러 사람들이 올린 코디나 착샷이 있거든요. 그런 거 참고하시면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어떻게 끼는 게 제일 예쁜가? 다른 사람들 낀 거 한번 봐야겠다.
몰라, 그거, 그거 참고해봐. 참고해봐.
KREAM 들어가 봐봐야겠다. KREAM. 예쁘지?
맞지?
음, 나이스.